안녕하세요. 영상남입니다. 오늘은 드라마 귀궁, 요즘에 정말 핫한 드라마죠. 다들 보고 계신가요? 저는 사 화까지 너무 열심히 재밌게 봤는데요. 오늘은 귀궁의 오 화 그리고 이어질 육 화 전개를 함께 예측해보려고 합니다. 그 전에 간단하게 일 화부터 사 화까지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먼저 짚고 넘어가야겠죠. 여리와 강철은 팔척귀의 위험을 막기 위해 힘을 합쳤지만 왕의 오해로 인해 궁에서 쫓겨나게 됩니다. 둘은 여리의 스승인 가섭 스님을 찾아 산으로 향하고 스님을 만난 뒤 할머니의 무구를 되찾기 위한 여정이 시작되게 됩니다. 한편 궁 안에서는 수살귀 오김이 나타나고 영인대군이 팔척귀에게 목이 졸리는 위기에 빠지면서 사 화는 긴박하게 끝이 났습니다. 이제 오 화와 육 화에서는 어떤 전개가 펼쳐질지 같이 한번 예상해 보시죠. 여리는 마침내 잃어버린 할머니의 무구를 되찾습니다. 이 무구는 단순한 물건이 아니라 여리가 진정한 술사로 거듭나기 위해 꼭 필요한 신물이었습니다.
할머니 무구들도 구했으니 다시 부딪혀봐야지.
결연한 다짐을 되새기며 여리는 앞으로 나아갑니다. 그러나 왕실 내부는 여전히 위태롭습니다. 강철과 여리는 쫓기듯 도망치다 한 가마 안에 숨게 됩니다. 병사들이 수색하는 긴박한 순간 둘은 숨을 죽이고 서로를 바라봅니다. 좁은 공간, 짙어지는 긴장감
둘이 대체 그 안에서 뭘 하시려고?
라는 대사가 나오죠. 다른 이의 농담 섞인 질문에도 여리와 강철은 침묵으로 답합니다. 운명이 교차하는 이 순간 둘의 관계는 미묘하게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뭐 물론 강철이가 좋아한다는 게 조금 느껴지죠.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왕실 내부의 음모는 더욱 깊어져 갑니다. 풍산은 원자 이광을 팔척귀에게 바치기 위한 의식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오늘 밤 원자를 천지상공께 올릴 것이오.
풍산의 차가운 선언은 새로운 재앙의 시작을 알립니다. 한편 여리는 무구를 이용해 퇴마 의식을 준비합니다.
의식부터 준비하거라. 너의 든든한 뒷배가 되어줄 것이다.
강철은 더 이상 여리를 이용하려는 존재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는 여리를 지키기 위해 스스로 선택합니다. 여리와 강철은 함께 팔척귀를 유인하기 위한 결계를 준비합니다.
팔척귀를 그곳으로 유인할 것이옵니다.
모든 준비는 끝났고 두 사람은 목숨을 건 마지막 승부를 시작할 것 같습니다. 깊은 밤 궁궐 한복판에 섬뜩한 기운이 감돌기 시작합니다. 팔척귀가 모습을 드러내겠죠. 여리는 무구를 꺼내 퇴마의식을 시작하고 강철은 결계 밖에서 칼을 빼들고 경계할 겁니다. 팔척귀는 분노에 찬 포효를 내지르며 결계 안에서 발악하지만 여리의 무구는 빛을 발하며 점점 악기를 조여갑니다. 풍산은 왕자를 제단으로 끌고 가려고 하고 여리와 강철은 결계를 강화하며 팔척귀를 몰아넣는데 성공할 겁니다.
모두가 긴장감 속에 숨을 죽이고 승리가 눈앞에 다가온 듯이 보입니다. 바로 그 순간 궁궐 하늘이 붉게 물들고 서늘한 바람과 함께 어둠 속에서 새로운 존재가 모습을 드러낼 거라고 예상합니다. 바로 비비죠. 사람을 잡아먹는 이무기. 지금쯤은 나와줘야 새로운 에피소드가 시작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팔척귀보다도 강철보다도 압도적으로 강한 존재로 나타날 거로 보이며, 여리와 강철은 본능적으로 위협을 느끼고 뭔가 잘못됐다 라는 생각을 가지게 될 겁니다. 비비의 등장은 모든 승리의 기대를 무너뜨리고 오화는 이렇게 완전히 새로운 위협이 다가오는 절망적인 분위기 속에서 끝이 날 것 같습니다. 육 화에서는 비비가 나오게 됐기 때문에 비비와의 새로운 갈등이 빚어질 거로 보입니다. 비비는 거침없이 결계 안으로 들어가서 팔척귀를 꺼내고 여리와 강철이 온 힘을 다해 만든 결계는 순식간에 무너질 겁니다. 강철이는 압도적인 비비의 힘 앞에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강철이는 지금 현재 귀신의 상태가 아니라 인간의 몸에 들어왔기 때문에 몸이 굉장히 약해진 상태이죠. 여리는 무구를 움켜쥐고 열심히 주술을 걸어보지만 비비의 기운 앞에서는 한 걸음도 내디딜 수 없습니다. 모든 준비는 무의미해졌고 새로운 악의 시대가 시작되려 하고 있을 겁니다. 비비는 여리와 강철을 비웃기라도 하듯 팔척귀를 데리고 어둠 속으로 사라질 겁니다. 결계는 붕괴되고 궁궐은 악귀의 그림자에 잠식됩니다. 풍산은 실패를 인정하지 않고 더 강력하고 위험한 주술을 준비할 거고, 여리와 강철은 겨우 목숨을 건진 채 폐허가 된 궁터를 바라봅니다. 한때 승리를 꿈꿨던 장소가 이제는 패배의 상징으로 변해버렸습니다. 강철이는 절망하겠죠. 여리를 지키지 못했으니까요. 인간의 몸을 가진 자신이 진정한 이무기인 비비를 이길 수 없다는 사실에 많이 실망할 겁니다. 여리는 팔척귀를 막기 위해 준비해왔지만 비비라는 훨씬 거대한 위협을 마주해야 한다는 현실에 괴로워할 거고요. 둘은 서로를 바라보지만 아직 방법은 없습니다. 지금 이 순간 그들은 철저히 무력합니다. 여리는 팔척귀와 비비를 막기 위해 자신 안에 잠든 신기의 힘을 깨워야 함을 자각합니다. 이번에는 외부의 의식이 아닌 스스로의 본질을 깨우고 내면 깊숙한 곳에서 힘을 끌어올려야 합니다. 아마 할머니의 생각을 많이 할 것 같아요. 한편 강철은 윤갑의 인간성과 이무기의 본능 사이에서 자신의 정체성을 선택해야 하는 갈림길에 섭니다. 두 사람 모두 새로운 전쟁을 준비할 운명에 놓입니다. 귀궁은 다시 거대한 전환점을 맞이할 거라고 보입니다.